안녕하세요. 멋진 아재입니다. 제가 그 오미래 소고기국밥을 운영하다 보니까 참 세상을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요 작은 가게에도 삶이 살아 숨쉽니다. 진짜로. 여기에 큰 기업에서 하는 거하고 똑같은 일들이 여기 다 일어나요. 저는 그게 제가 경영학을 공부한 사람으로서 보면 참 신기할 정도예요. 아, 이것까지 신경 써야 돼? 뭐 이렇게 생각할 만큼. 어저께는 포스가 고장 났었거든요. 근데 물론 쉽게 고쳤어요. 껐다 켜서 그죠 고치긴 했지만 포스라는 건 매출로 직결되잖아요. 아유, 고장나면 큰일 나죠. 뭐 쓰레기는 어떻게 버릴 것이냐, 식재료는 어떻게 들어와서 어떻게 조리가 돼서 나갈 것이냐, 그리고 이 원가는 얼마고 원가의 어떤 비중은 얼마나 될 것이냐, 진짜 모든 걸 다 따져서 뭔가 가게에 흑자 기조로 갈 수 있게끔, 도움이 될 수 있게끔 굉장히 도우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제도 6대 낭비를 제거하자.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는 비용이나 인력이나 또 식재료의 어떤 그 뭐랄까 효율성이나 적정 재고나 뭐 이런 이야기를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낭비를 제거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가면 흑자를 낼 수가 없습니다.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사실은 임금이에요, 임금. 최저임금이 10,000원이 된다. 자영업자들은 여기저기서 나자빠질 거예요. 아, 그건 저도 마찬가지일 수도 있어요. 아, 저는 그까지 안 가봤어요. 7,530원도 저는 잘 몰라요, 아직은요. 이제 창업한 지 9개월 차가 뭐 임금이 어떻게 나가고 또 어떻게 되고 그렇게 자세하게 모릅니다. 그냥 노무사한테 부탁을 해서 지금 사람을 이렇게 하고 있으니 여기에 대한 비용, 법에 저축이 안 되는 대로 해달라. 이 정도 하는 게 다예요. 그런데 이제는 들여다봐야 되겠어요. 저는 최저임금 10,000원이 지금 저는 이제 9개월 차니까 아직 식당이 자리를 못 잡았으니까 거의 재앙 수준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지난 9개월 동안 이익 난 게 없으니까. 그럼 임금만 계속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나같이 이렇게 특별한 기술 없이 나와서 회사를 이제 은퇴를 해서 창업을 한다. 9개월, 10개월 버티기 힘들어요. 당장 아이들이 커가는데요? 근데 여기에 시급 10,000원을 준다? 어휴, 자영업자들은 여기저기서 뻥뻥뻥 나가 떨어질 거고 그때마다 눈물이 콸콸콸 흐를 거예요 아마. 게다가 그것뿐입니까 어디? 근로시간도 단축된다. 비정규직 제도도 개선을 한다. 다 비용, 다 비용. 게다가 건보료 또 오르잖아요. 건보료. 이게 뭡니까 도대체. 자영업자가 살아야지 나라가 사는 거 아니에요? 뭐 아닐 수도 있고요. 뭐 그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더불어 사는 사회라는 것은요, 갑과 을이 됐든 A와 B가 됐든 가와 나가 됐든 서로가 조금씩 양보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상생이 되거든요. 상생이라는 단어 자체가 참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잘 살자, 이 말이 저는 제일 큰 그거라고 생각은 해요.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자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최저임금 10,000원 가지고 참 말이 많아요. 제가 현장에서 직접 일을 해보니까 10,000원은 거의 재앙 수준에 가까울 것 같아요. 자영업자들의 눈물을, 진짜 피눈물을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같이 가야죠. 최저임금이어야 되잖아요. 이게 지금 생활임금이 돼버리고 있는 것 같아요. 생활임금. 게다가 지금 10,000원까지 가면 OECD 중에서도 우리가 제일 높아요. 우리가 OECD 국가 중에 잘 삽니까 어디? 그만큼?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가겠다. 글쎄요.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최저임금 10,000원이 가면 직접 해야죠 뭐. 사람을 고용해서 못 쓰면 직접 해야 됩니다. 직접.
결국은 가족들이 나와서 가게를 운영하고 가족들이 가져갈 수밖에 없는 가족 창업, 가족 운영, 가족 경영, 이게 밖에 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합니까? 그 임금을 어떻게 감당할 거예요? 아유, 참 아쉽습니다. 멋진 아재의 솔까말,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현실은 이렇습니다. 오늘은 자영업자들에게 희망을 주는 그런 날이 오기를 기대해 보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